제가 좀 전에 사기꾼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영상 올리자마자 <clears throat> 사기 사건 같은 뉴스 기사가 떴어요. 제가 이제 건물주들 이렇게 모여있는 채팅방에서 뭐 몇 년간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 계시는 분들이 이제 이 뉴스 기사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뉴스 기사가 이게 뭐냐면은 이제 120억에 이제 건물을 매수했는데 매수하자마자 임차인이 계약 해지 통보를 한 거예요. 이게 이제 건물 주인이 바뀌면은 계약 기간이 남아 있어도 임차인이 주인이 바뀌면은 이제 계약을 이제 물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확실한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추측하기로는 이제 건물 이제 120억에 매도한 매도인이 그 일단 임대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임차인을 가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 건물은 120억에 이제 임대료를 이렇게 받고 있으니까 이 정도 이제 수익이 나오는 괜찮은 물건이다. 이렇게 해서 매도를 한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매매가 되자마자 바로 이제 임차인이 계약 해지를 이제 통보하는 게 이제 이상하잖아요. 보통 임차인은 건물 주인이 바뀌어도 이미 내가 그 임차를 하면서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시설들 투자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로 이제 나간다고 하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 뉴스 기사를 보니까 그 건물 매매를 이제 주도한 사람이 이제 유명 유튜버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제가 있는 건물주 채팅방에서 아, 그 유튜버가 이제 누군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올려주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보니까 그 건물이 이제 서초동 5층짜리 이제 그 꼬마 빌딩인데 <clears throat> 그 이제 장소랑 뭐 주소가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 서초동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5층짜리 꼬마 빌딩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매매 그 시기가 이제 3월달, 3월달이라는 <clears throat> 게 이제 동일하고, 그리고 이제 유명 유튜버라고 하니까 그 날짜에 5층짜리 서초동 빌딩을 매매했다고 이제 영상을 올린 유튜버는 그 사람 이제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아닌가라고 지금 이제 추측을 하고, 이제 그 채팅방에 있는 사람이 그 유튜버가 이제 이 업계에서 이제 안 좋은 소문이 이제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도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정확한 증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유튜버, 그 유튜브 채널에 제가 이제 들어가 봤어요. 그분 어딨냐? 무슨 쌤인데
플랫폼에서 제공해주는 그
빌딩 진영쌤 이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정확히 이분이라는 뭐 증거는 이제 없는 거고 의혹만 있는 거죠. 근데 정황상 의심이 이제 가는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았어요. 이분 그 해당 그 건물 이제 매매를 하면서 120억에 팔면서 43억의 차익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일하는 방식이 이제 정확하게 제가 확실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쭉 이제 살펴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제 추측되는 게 이제 회원들한테 돈을 얼마씩 모아요. 이제 펀딩 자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회원들 돈을 예를 들어서 뭐 100억을 모았다. 회원 100명한테 1억씩 모아가지고 이제 100억이 됐다. 그럼 100억으로 이제 뭐 괜찮다 싶은 물건을 이제 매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입을 한 다음에 이제 보수를 하고 뭐 그거를 뭐 한 150억 정도의 차익을 보고선 이제 매도를 하고 그러면서 자기 본인 수수료 먹고 그리고 이제 회원들한테 수익률 얼마다 해서 이렇게 분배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쓱 살펴보니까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추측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은 거의 이제 그 매매한 120억에 이제 매매했다는 게 거의 뭐 자기 빌딩이나 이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아닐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43억에 이제 차익을 봤다고 이렇게 유튜브에 대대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 보고 그 영상에다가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이게 기사에 나왔던 유명 유튜버 120억 빌딩 사기건인가요? 라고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았더니 댓글을 달자마자 2분 만에 사기라뇨, 아닙니다. 사실과 무관한 추측 댓글 자제 부탁드립니다. 라고 바로 그냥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댓글을 또 달았죠. 해당 건물 매매 후 몇 달 만에 임차인이 나간 거 아니라고요? 라고 제가 이렇게 또 댓글을 또 달았어요. 제가 이렇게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뭐 사기다 아니다, 뭐 사기라는 게 뭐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또 당연히 사기친 사람은 사기라고 당연히 얘기를 안 하겠죠. 그래서 이 그 물건이 몇 달 만에 임차인이 나간 건지 아닌 건지, 그게 맞는지 아닌지만 알아도 해당 그 뉴스 기사에 나온 그 빌딩이 맞는지 아닌지 이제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제 예상에는, 추측으로는 이분이 매매 후에 어떻게 됐는지 나는 모른다 라고 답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아예 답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몇십 분 있다가 다시 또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처음에는 바로 칼답 하시더니 왜 답을 안 하시냐, 혹시 모른다 하실 건가요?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았는데 역시나 답이 없으시네요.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좀 미심쩍죠. 그래서 또 이분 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그 자기 아이들까지 이렇게 유튜브에 출연시키면서 아빠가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건물주고 그리고 뭐 슈퍼카를 차고 다니고 뭐 이런 영상들도 이렇게 있는데 설마 자식 얼굴까지 이렇게 걸면서 안 좋은 짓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분이 그 뉴스 기사에 나온 그 빌딩이 이게 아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clears throat> 정황상 굉장히 이제 미심쩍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거에 대답을 안 하는 게 더 수상스러워요. 참 안타깝네요. 저는 이제 사기꾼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만약에 이분이 그렇게 사람을 속여가면서 건물을 매매한 거라면은 정말 이거는 정말 용서받지 못할 짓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게 강남 바닥이 특히 이제 건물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도 않고 이 업계가 굉장히 좁은데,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물론 이제 확실한 건 아니지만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은 그렇게 사람을 속여가면서까지 이렇게 돈을 벌고 싶나, 더군다나 자식 얼굴까지 이렇게 공개를 해가면서까지, 부디 사실이 아니길, 이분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한 게 아니길 정말 간절히 바라고요. 제가 의문을 제기한 거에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이 영상 이제 찍어서 올린 다음에 제가 이런 내용의 영상도 올렸다고 이분 채널에도 댓글을 달 거거든요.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겠죠.
만약에 오해가 있는 거라면은 오해라고 충분히 해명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뭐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저는 구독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저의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걸 그냥 무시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